2005년생이요.
네.
신체 검사를 받는 나이예요.
네.
2005년생은 내년도에 그게 통지서가 와요.
아,
근데 학교를 다니고 있으면 자동으로 연기가 돼요.
네.
그래서 대학생들은 상관이 없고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런 입영 통지서를 받게 되는데 그게 징집병이에요.
네.
그래서 육군에만 있고요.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반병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내가 병무청에서 통지서를 받고 그냥 가는 경우, 두 번째는 똑같은 일반병인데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이라는 거를 내가 선택을 해요.
네.
날짜 선택을.
네.
근데 나의 특기와 전공 이런 거 전혀 상관없고요. 그냥 날짜만 선택해서 가시죠.
어, 네.
이게 징집병이에요.
아,
그러면 아까 모집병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모집병은 어떤 거냐면 육군 중에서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 그거 일반병을 뺀 나머지가 다 모집병이에요.
음,
해군, 공군, 해병대 이거 다 모집병이에요.
네.